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합격 전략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보이는 화면은 2023학년도 상위권 공대 1차 편입 합격 현황입니다. 이공계 편입 준비해야 되는 이유. 왼쪽 표를 보시면 올해 성균관대 이공계열 편입 모집 인원입니다. 오른쪽 표는 올해 성균관대 인문계열 편입 모집 인원입니다. 왼쪽의 이공계 모집 인원을 보시면 두 자릿수 이상을 뽑고 있습니다. 전자전기공학부의 경우에는 무려 44명을 뽑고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더라도 이공계 편입 모집 인원이 인문계열 모집 인원보다 훨씬 많습니다. 한양대학교 이공계열 편입 TO입니다. 두 자릿수 뽑는 학과가 있습니다. 융합전자공학부의 경우에는 무려 33명을 뽑고 있습니다. 한양대 인문계열 편입 TO입니다. 한 자릿수 뽑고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더라도 이공계열 편입 TO가 인문계열 편입 TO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공계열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100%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 세종, 가천이며 편입수학과 토익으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 과기대입니다. 편입수학 60%, 편입영어 40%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대, 건국대, 동국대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편입수학의 범위는 미분, 적분, 선형대수, 다변수, 공학수학, 대학교 1, 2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며 여기서 급수와 선면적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편입수학 난이도는 최근 5개년 기출문제에서 매우 유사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수능수학과 편입수학의 차이는 수능수학의 경우 고난도 킬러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킬러 문항의 경우 수포자나 문과 출신이 단기간에 완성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반면에 편입수학은 최근 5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수포자나 문과 학생도 완성이 가능합니다.
편입수학과 수능수학의 큰 차이를 정리해드리면 수능수학의 경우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신유형의 고난도 킬러 문항을 해결하지 못하면 절대 1등급을 맞을 수 없습니다. 반면에 편입수학은 학력고사 출제 방식하고 비슷합니다. 최근 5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 5개년 기출문제만 완성하면은 충분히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편입수학과 토익, 수능영어 기본을 학습하시고 하반기 때는 편입수학과 편입영어에 집중해서 학습해야 합니다. 이전 화면에서 설명드렸듯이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뽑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세종, 가천입니다. 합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토익과 편입영어도 반드시 학습해야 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입니다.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모든 반 직강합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곳은 많지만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베테랑 강사가 가르치는 곳은 극소수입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편입수학은 질문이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학생 한 명 한 명의 질문을 100% 소화하기 위해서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정규 수업 기준 한 클래스 25명 이하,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9명 이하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과 타 편입학원 비교해드리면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한양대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모든 반 직강합니다. 타 편입학원의 경우 상위권 반은 경력직 강사, 중하위권 반은 신입 강사가 배정되는 경우가 있으며 강사의 학력 및 경력사항이 미게시된 경우도 많습니다. 수업 형태를 비교해드리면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한 클래스 25명 내외, 소수그룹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9명 내외로 수업이 진행되며 타 편입학원의 경우에는 종합반 기준 50에서 60명, 단과반 기준 70에서 80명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편입수학 강의 경력 10년 이상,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을 올바르고 정확한 길로 인도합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학습관리 제공합니다. 정규반 기준 20명에서 25명 내외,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9명 내외로 진행이 됩니다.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2022학년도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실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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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2학년도 서강대 화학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성균관대 화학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경희대 기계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경희대 건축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건국대 전기전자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건국대 건축학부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인하대 전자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아주대 전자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것으로 영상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